돈을 많이 벌어야 할까요? 아니면 돈을 많이 모아야 할까요? 돈을 많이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친구. 왜 돈을 많이 모아야 돼요? 통장에 넣으면 이자가 없어. 굉장히 좋은 대답 해줬어요. 우리 친구. 네, 저축을 해야 돼서 이렇게 빨간 옷 입은 친구. 오, 네. 선생님이 봤더니 돈이 많은 사람들마다 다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보면 돈을 모으는 습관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저축을 하면 굉장히 중요한 거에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안전하게 돈을 보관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큰 돈을 만들 수 있어요. 500원이 큰 돈이에요? 500원이 큰 돈인가요? 그래요? 만약에 이 500원이라는 돈을 매일 모으면 얼마가 되나요? 한 달 동안. 15,000원이 되고 1년 동안 모으면 얼마가 되죠? 18만 원이라는 돈이 돼요. 500원이라는 돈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작은 돈이라도 볼 수 있는데 그 돈을 이렇게 계속 모으게 되면 그렇죠. 큰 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낭비를 줄일 수 있어요. 네 번째로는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돈을 쓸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갑자기 아프거나 어디 큰 돈이 필요할 때 저축을 해두었다면 그 돈을 가지고 쓸 수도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참을성을 기를 수 있어요. 어른들도 저축을 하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저축을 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돈이 많으면 그냥 돈을 맡겨만 놔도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어디에 가서 무언가 부탁을 하지 않아도 돈이 알아서 돈을 벌어다 줘요. 그렇기 때문에 저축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친구들이 지금 당장은 돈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돈을 잘 모아서 그 돈을 은행에 맡기면 우리 친구들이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해도 돈을 벌어다 주는 거죠. 그래서 저축이 중요한 거예요. 은행에 맡기는 저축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만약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오늘 5만 원을 빌려줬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그 돈을 쓰기 전에 선생님이 가서 다시 5만 원을 달라고 해요. 그 돈을 잘 쓸 수 있을까요? 보면 보통 예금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돈을 언제든 자유롭게 맡길 수 있지만 언제라도 돌려줘야 돼서 이자가 적어요. 그럼 혹시 저금통 저축해본 친구? 이만큼 모아봤다는 친구? 얼마 모았어요? 네. 우리 빨간 옷 입은 친구는? 23만 원. 그거 모을 때 어떻게 했어요? 한 번에 23만 원을 냈어요? 아니면 500원, 1000원씩? 그렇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내는 게 적금이에요. 세뱃돈 혹시 30만 원 받아본 친구 있어요? 30만 원 이상 한 번에. 30만 원 이상. 헉, 얼마 받아봤어요?
43만 원? 우리 친구는 33만 원? 와, 이렇게 세뱃돈 같이 한 번에 큰 돈을 받아서 은행에 맡기는 걸 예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